뭐지? 방금 엄청난 소리가. <coughs> 아, 이게 무슨 먼지바람이야! 잠깐, 저게 뭐지? 어? 벌레인가? 뭐야? 내 물고기 상자 쪽으로 가잖아! 아이, 뭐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그래도 지키려면, 자, 오, 이상한 거 뱉어. 자, 아, 징그러. 변이된 생물체인가? 자, 오, 좋았어. 조심해야겠다. 아, 이 친구도 잡으면 뭔가 생기는구나. 잠깐, 저게, 아니, 저건 또 뭐야? 잠깐, 내 쪽을 보는데? 뭐야? 나한테 온다. 아, 얜 좀 세 보이는데? 아까 주운 광선 쪽으로 발사! 오, 침, 뭐야, 이상한 것도 던지잖아. 제발! 힘들었다. 이상한 방사능 폐기물도 던지고 엄청 위험했어. 근데 갑자기 왜 괴물들이 나온 거지? 방금 그 지진 때문에 괴물들이 깨어난 건가? 아, 이제 좀 조용해졌네. 싸웠더니 배고픈데? 이거 구워볼까?
어? 타키!
응? 아니, 뭐야, 포!
타키!
어디 갔다 왔어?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나도 고생했거든. 타키는 지금 딱 봐도 캠프파이어나 하면서 쉬고 있구만.
아이, 뭐?
내가 얼마나 고생했냐면, 어? 어. 배고플 정도로 고생했음. 맛있겠다.
그래. 그럼 물고기 한 마리 줄까? 먹방 한번 해볼래?
어? 오! 배고픈데 잘 생긴 게 왜 이래?
헤, 일단 먹어봐.
오, 웃기다. 맛이 왜 이래? 이거 어디서 샀어? 에이.
아유, 산 거 아니고 잡은 거야. 여기서.
여기서?
응.
여기서?
응.
이거 타키 아주 사람 잡으려고 아니 곰 잡으려고 독을 먹이네.
<laughs>
어?
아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와, 진짜로.
여기 엄청난, 엄청난 괴물들이 득실거린다고.
어?
엄청난 괴물들과 내가 싸웠다니까? 이 광선총이 없었으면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
흐, 나도 엄청난 일이 있었거든.
에이, 거짓말 치지 마. 뭐 어디서 막 놀다 왔겠지.
흐흐흐, 듣고 놀라지 마셈.
과연 말해 보시죠.
전 크리퍼를 만났습니다.
네.
그것도 핵폭탄 크리퍼를 말이죠.
핵폭탄 크리퍼?
오, 터지면 핵폭탄처럼 터진다니까.
에이, 포. 그런 거짓말은 no no야, no no.
그리고 방사능 공룡도 만났어.
포, 그런 거짓말은 no no라니까.
근데 그 방사능 공룡이
포, 거짓말.
내 핵폭탄을 밥으로 다 먹어버렸어.
거짓말 좀 성의 있게 해줄래? 속아주기가 너무 힘든데?
아, 진짜야.
아니, 핵 TNT 그거 안 주려고 거짓말 치는 거 다 알아.
아, 진짜라니까. 내가 아까 어떤 알을 찾았거든?
응.
어? 뭐야? 알? 무슨 알이지? 오, 근데 이 냄새 아닌데. 킁킁. 무슨 냄새더라? 오, 아, 기억났어! 화약 냄새. 왜 따라오지 말라고 안 터져! 오지 마! 헤, 저 녀석 혹시 안 터지게 개조당한 creeper 아니야? 잘 터지게 개조당했구나. 핵 creeper가 터지면서 미니 핵폭발이 일어나는데 그 뜨거운 열기를 받고 알이 깨어났어. 뭐야? 공룡이잖아. 설마 핵폭탄 정도의 뜨거움이 있어야만 부화하는 애기 핵공룡인 것인가? 엄청난 녀석이잖아. 애기니까 내가 키우면 내 말 들으려나? 아하. 오, 근데 좀 무섭네. 좋았어. 일단 오, 밥부터 먹이자. 근데 얘는 뭐 먹지? 이거 먹나? 오, 자, 호이. 안 먹네. 아니면 역시 소고기? 아, 이거 내가 먹으려고 했던 건데. 줄게. 자, 뭐야? 안 먹잖아. 설마 이 녀석 단 것만 먹는 것인가? 내가 제일 아끼는 케이크를 주도록 하지. 이것이 부모의 마음인가? 자, 이거 먹어. 뭐야? 안 먹잖아. 아싸, 내가 먹어야지. 냠냠냠냠냠. 맛있다. 그것보다 도대체 뭘 먹는 거지, 애기 핵공룡은? 어? 핵공룡? 설마 이거 줄까? 에? 에? 뭐야? 핵폭탄을 씹어먹고 있어. 뭐야? 또 달라고? 자, 어? 자, 다 먹을 셈이냐 이 녀석. 도대체 몇 개나 먹는 거야? 다 먹으라 그래. 찌. 배불러 이제? 더 있는데. 와! 놀래라. 애기 핵공룡이 핵폭탄을 먹고 괴물 핵공룡이 됐어. 그렇게 난 핵폭탄을 먹여서 괴물 핵공룡을 키웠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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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아휴, 더 이상 못 들어주겠어. 뭐 핵폭탄을 먹는 괴물 핵공룡? 에휴.
오, 내가 키웠다. 괴물을 말이지.
아이, 그럼 부모는 여기 있는데 그 애기는 어디 있는 걸까요?
후후후후. 그 녀석 내 말 안 들어.
어?
맘대로 다른 곳으로 가버렸어. 막을 수도 없어. 너무 커가지고.
아, 그래. 뭐 막을 수도 없겠지. 포오의 상상 속 그 투명한 공룡을 어떻게 막겠어?
허, 차! 타키가 이럴 줄 알고 내가.
포오가? 아니, 그것보다 포오. 이제 액괴습 곰돌이 아니네?
어? 아저씨가 준 green toilet인지 뭔지 이거 먹었더니 생겼다 없어졌다. 아무튼 내가 준비해왔지.
포오가? 뭘?
바로 이것을! 호잇!
오, 이건 모습을 스캔해서 재생하는 홀로코더잖아.
짜잔! 그렇다! 핵공룡을 찍어왔지.
설마 진짜 있다고?
자, 잘 보라고.
오!
오!
어? 오! 오, 뭐야?
좀 더 잘 보일 수 있게 제가 360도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찌! 호잇!
아니, 그럼 잠깐.
오! 잠깐 이거
오, 그럼 진짜로 핵폭탄을 먹었다는 거야?
너무 빨리 돌아가.
어이,
헤헤헤헤. 자, 봤지? 오, 그렇다니까.
어디?
근데 막 트림을 하려고 하는데 내 앞에서 안 하고 멀어지더라고.
아이, 그건 포가 다칠까봐 아니야?
오?
핵폭탄을 먹고 소화시켰으니까 트림도 막 엄청날지도 몰라.
아, 맞네. 불트림, 핵트림 나오는 거 아니? <laughs> 오? 오? 쟤야, 타키, 저기 있어, 저기.
헐, 진짜잖아. 근데 움직임이 좀...
어! 핵트림이다! 도망쳐!
아이, 도대체 뭘 키운 거야, 포!
몰라.
아이, 밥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이, 그 핵폭탄 밥 줘!
밥은 무슨 하나도 없어. 이제 우리가 밥이야.
뭐?
도망쳐.
아!
타키포. 후, 이번 동굴은 정말 위험했어.
그러게, 그래도 아저씨가 말한 거 다 구해와서 다행이다.
오, 맞아. 헤헤헤. 아저씨!
으짜.
아저씨가 말한 거 다 구해왔어요. 이제 가게 간판 삐까번쩍하게 개조하면 되겠네요.
아, 개조는 무슨 이사갈 준비나 하게.
어?
예?
원시 동굴의 재앙이 산 너머 옆마을에 나타났어. 옆마을은 초토화되었다고 한다.
헐, 자연의 재앙?
설마 그 녀석?
그리고 그 재앙의 진행 경로를 보면 다음은 이 마을이야.